안녕하세요, 닥터공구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계양 아이디 십팔 비엘 임팩 드라이버 하고요, 밀워키 엠 십팔 에프아이디 투 이 제품을 비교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계양 아이디 십팔 비엘 같은 경우는 최대 토크가 이백십 뉴턴미터가 나온다고 그랬고요. 가격은 지금 이십오만 삼천 원 정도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. 자, 이 밀워키 엠 십팔 에프아이디 투 제품 같은 경우는 최대 토크가 이백이십육 뉴턴미터가 나온다고 제조사에서 말을 하고 있고요. 가격은 삼십오만 삼천 원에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. 이 두 제품을 제가 한번 비교 리뷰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완전히, 완전히 충전된 배터리를 한번, 배터리를 한번 찍어 볼 거예요. 똑같은 작업을 했었을 때 배터리 voltage가 달라지는지 한번 그것까지 한번 비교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함께 보실까요? 자, 보시면 밀워키도 충전이 다 됐고, 자, 계양도 충전이 다 됐죠. 자, 밀워키 충전 다 됐죠. 자, voltage가 이십 점 사구, 이십 점 오 볼트 정도 나옵니다. 계양 제품도 좀 충전이 다 됐죠. 계양 제품도 이십 점 오오 볼트, 이십 점 오육 나오죠. 자, 밀워키 에프아이디 투. 자, 삼 단으로 놓고 토크 측정 한번 해볼게요. 자, 계양. 자, 임팩 모드로. 자, 사이즈 측정 한번 해볼게요. 백삼십칠 점 오 밀리미터 정도 나옵니다. 밀워키 백십칠 밀리미터, 백십칠 밀리미터 나옵니다. 자, 이게 외견상 차이가 나죠. 사이즈 차이는 납니다. 자, 밀워키에서는 총 네 모드로 해가지고 피스 모드가 있죠. 이게 모재하고 직결나사를 보호하는 기능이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. 자, 계양도 똑같이 네 가지 모드로 이루어져 있고 에이에스씨라고 auto stop control 모드가 있어서 직결나사나 모재, 얇은 모재를 보호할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. 두 제품이 다른 점은, 자, 계양 같은 경우는 엘이디를 on off를 조정을 할 수 있어요. 엘이디 들어오죠.
근데 요거를 또 누르면 엘이디가 꺼져요. 자, 엘이디 조절 기능이 있고, 자, 밀워키는 그런 기능은 없습니다. 자, 이번에 자, 이 집게나사를 박을 거예요. 집게나사가 이게 철판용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근데 이게 목재용은 아니에요, 분명히. 근데 목재에도 쓰긴 쓰거든요. 이 집게나사를 한번 나무에 체결을 해보고, 자, 이건 나무용이에요. 자, 똑같거든요. 자, 똑같이 팔 밀리미터를 사용을 하는데 이게 좀 더 길죠. 근데 이게 나무용이거든요. 그래서 요걸로 한번 또 체결을 해보고, 자, 계양 임팩드라이버 모드로 자, 체결을 해보겠습니다. 다음은 자, 나무용 체결을 해볼게요. 자, 삼 단계로 자, 모재를 보호한다는 auto stop control 모드로 한번 요 나무 나사 한번 체결해 볼게요. 밀워키도 모재 보호 기능으로 한번 체결해 보겠습니다. 자, 삼 단으로 꼭 채워볼게요.
자, 보셨죠? 삼 단 했을 때 이게 부러졌어요, 지금. 자, 계양 걸로 삼 단을 놓고 한번 돌려볼게요. 자, 이번에는 직결나사를 한번 쳐볼게요. 이 직결나사가 더 체결이 잘 되네요. 아무래도 앞에 날이 있으니까 더 체결이 잘 되는 모습이에요. 밀워키 걸로도 한번 체결해 보겠습니다. 자, 밀워키 배터리 십구 점 구공 나오죠. 계양 이십 점 이 볼트 나오네요. 자, wobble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. 자, 바꿔서 두 제품 엘이디 비교해 볼게요. 자, 밀워키 에프아이디 투입니다. 자, 계양 계양 아이디 십팔 BLA 제품하고 밀워키 M 십팔 FID 투 제품 비교 리뷰 해봤는데요. 이 두 제품의 가격 차이가 한 십만 원 정도 나잖아요. 과연 이게 십만 원 정도의 차이가 발생을 하는지 한번 실험을 해봤습니다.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크게 뭐 그렇게 달라 보이지는 않았어요. 하지만 계속 문제가 제기되는 거는 계양 제품에 대한 소비자들의 지속적으로 내구성 부분을 계속 얘기를 하거든요. 그래서 어, 아까 배터리의 voltage를 찍어본 것도 뭐 거기에 연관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배터리에 그 찍었던 값은 절대적인 값은 아니에요. 이 두 제품 다 새 배터리거든요. 새 배터리를 완충해서 똑같은 작업을 했었을 때 배터리 변화가 어떻게 되는지 그런 부분을 한번 살펴볼 필요는 있지 않을까 해서 제가 voltage를 한번 찍어 봤던 거니까 그 점은 뭐 이게 절대적이다 라고 말씀하실 사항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자, 밀워키 M 십팔 FID 투 배터리 오 암페어 포함 천칠백삼십칠, 계양 ID 십팔 BLA 천오백구십구. 자, 계양 ID 십팔 BLA 배터리 빼고 무게 구백오십육 그램입니다. 자, 밀워키 M 십팔 FID 투 천구 그램, 밀워키 오 암페어짜리 배터리 무게 칠백이십구 그램, 계양 오 암페어 배터리 무게 육백사십이 그램. 자, 이 두 제품이 그렇게 크게 뭐 이게 소음이 더 크다, 이게 더 소음이 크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어요. 제가 이걸 사용해 보면은 발열도 비슷한 것 같아요. 이 두 제품 자체가 뭐 거기에 대해서는 아직 뭐 직접적인 비교는 안 해봤지만, 하지만 계양께 크기는 더 큰데 더 가벼운 건 사실이에요. 아까 영상에서도 보셨지만 밀워키 FID 투 볼트 부러뜨리는 거 보셨죠? 이 자체의 힘은 진짜 엄청난 거예요. 이 계양 제품으로도 돌렸지만 볼트가 부러지진 않았거든요. 근데 그만큼 밀워키가 계양보다 힘은 더 센 것으로 생각이 되어집니다. 하지만 작업하기에는 어떤 게 더 나한테 맞는지는 소비자가 판단해야 될 몫이라고 생각하고요. 일단 이 두 제품이 가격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거는 그런 부분은 소비자께서 잘 고려를 해 보셔야 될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.
항상 정직한 리뷰하겠고요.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. 이 영상이 마음에 안 드시면 싫어요 누르시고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